하이, 하이입니다. 레오파드 하레 go go. 바로 go go. 누나, 레오파드 있나요?
오케이.
오케이라네요. 금액은 칠백오십만 원. 맛 좀 볼까?
왜?
우에.
어머.
노맛.
자, 가지야. 길을 비켜라. 레파 군단 나가신다. 어딜 쳐다봐.
What?
혼내주마.
What?
준비.
와.
발.
와.
이거 완전 레판이잖아? 공격. 이야 하하하하하하. 사격 연습이다. 이 웨이브도 가뿐하게. 야 고르지? 지침에 십직건 맞는 거다. 이야 하하하하하하.
히히히히.
꿀잼.
발. 우리가 바로 레파 군단이다.
뭐?
발.
와.
싱겁군. 열심히 사격 연습을 하자. 불타는 꽃게 파티를 위해.
Namusi hey.
오. 응, 안 맞추?
King. Hot.
어, 지쳤니?
히히. 나도.
십직원.
이야 하하하하하하.
뭐? 어머.
발.
와.
이지. 한 명이 유인하고 셋이서 공격하기. 지침에 십직건 맞는 거다. 사격 솜씨들이 훌륭한걸? 누가 잘 맞추나 내기해볼까? 이야 하하하하하하.
히히히히.
꿀잼.
누가 제일 잘 맞추고 있나요? 말. 엥? 데미지가 왜 영이 됐지? 사격 연습 끝. 신나게 두들겨주자.
What?
얌전히 있어라. 야, 차, 바다, 허, 히야,
이야.
차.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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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차, 바다, 허, 엥, 거, 거, 추, 야, 차, 바다, 허, 히야,
이야. 이야.
차.
쳐, 야, 차, 바다, 허, 히야,
이야. 하.
차.
쳐. 이야, 하하하하하하.
호호호호. 히히티히.
꿀잼.
그런데 개개개개 개? 개딱지는
이거지.
맞아. 좋아.
말, 이야, 하하하하하하.
호호호. 히히티히.
꿀잼.
뭐?
와.
말, 엥?
왕.
뭐야 이거. 건강을 생각한다면 하이머신 지붕을 선택하세요. 런닝머신 기와 지붕, 하이머신 지붕. 틀린 점프 찾기.
왕.
와.
말. 누가 지금 텔포 소리를 내었는가?
어머.
누가 지금 텔포 소리를 내었어?
어머 어머.
그러게 X랑 F랑 헷갈리면 어떻게 해?
왕.
와.
말,
왕.
와.
말,
왕.
와.
말. 혼내주마. 말. 구독, 좋아요. 헤헤.